우리 셀메모리 크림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직접 공구 진행도 하셨던 모델분을 제가 모셨습니다. 원장님들 마음을 설레게 해드릴 최정민 씨를 모시겠습니다. 오! 아, 멋있다! 아니, 너무 훤칠하시고 잘생긴 분이 딱 나타나가지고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지구, 우주, 세계 모델이 되고 싶은 네, 최정민입니다.
<laughs> 네, 되고 싶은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아! 어, 사실 이 제품을 제가 쓰고 있고요.
네.
제가 썼던 거 그리고 사람들한테 소개했던 거를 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에클라두의 그 더마샷을 이렇게 또 해주신 우리 대표님, 아 진짜 감사하다.
음. 네. 네. 뭘 감사해!
네, 제가 정말 감사하다고 해.
<laughs> 자기가 만들어주셔서.
제가 네, 만들어 주셔가지고 진짜 이거 없었으면은 이거 없었으면 저 파리도 못 갔을 거예요.
어, <laughs> 네. 네, 만들어주셔서. 아유, 진짜. 우리 최정민 씨 파리에 설 수 있게 만들어준 제품이다.
네.
이런 말씀 하시는 거네요.
네.
그러니까 이분의 몸이 장난이 아니에요.
머슬매니아에서 이제 일 등을 두 번을 했는데 제가 이제 패션 쪽에서 이제 처음으로 그 대상을 받고 엄청 울었거든요.
네.
이제 더 관리를 잘해야겠다.
패션 모델로 일 등을 한 거니까.
몸보다 내 얼굴 관리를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꾸준히 꾸준히 받으니까 또 파리 가서 또 좋은, 좋은 결과를 또 얻고 또 왔습니다.
그치, 그치. 그치. 응. 맞아, 맞아.
아침에 안 뿌리고 가가지고 제가 한번 뿌릴게요.
응, 응, 응.
네, 내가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자주 뿌리거든요. 일단 약간 탱탱해진다는 느낌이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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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좀 끈적임 없고 그냥 아 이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어, 탱탱, 탱탱. 그렇지. 오.
뿌려보셔야 됩니다, 여러분.
뿌려보셔야 됩니다. 포텐 부스터. 자, 보시면은 한 가지 단백질을 또 넣은 게 아니에요. 무려 몇 가지? 세 가지를 넣어놨다. 어떤 단백질이냐? 우유, 귀리, 쌀. 어떻게 만들었느냐? 저온, 초음파, 추출 공법을 하였다. 단백질이 열에 의해서 파괴가 될 수가 있어요. 사실 화장품들을 이렇게 믹스할 때 열이 좀 가해지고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한데 우리는 저온 그리고 초음파 추출 공법을 썼다라는 거. 네.
대박이구나.
몰랐죠? 아니까 더 좋죠.
와.
알고 써야 돼요. 그래서 인체배양 줄기세포, 양수율의 줄기세포가 들어가 있다. 얼마나? 만 피피엠이나 넣어놨다. 만 피피엠 엄청난 양이에요. 세상에 이렇게 뿌리는 미스트에 세상에 앰플이 앰플, 거의 앰플 수준으로 넣어놨다라는 겁니다. 자외선에 공격받은 피부를 너 지금 무너지지 마. 피부야, 너 지금 지치면 안 돼. 광노화에 너 살아나라. 힘을 주는 거죠.
아, 탱탱하게.
어, 원장님들 지금 하고 계신 어떤 관리든지 중간중간 얘를 뿌려주셔야 된다. 요겁니다.
음.
우리 원장님 뿌리는 단백질 프로틴 부스터 아침에 한번 뿌렸을 뿐인데 저녁까지 물광 느낌. 진짜요? 이거 한 번 뿌리는데 저녁까지 물광 느낌 나요? 어마어마한데? 우리 세계 모델 네, 파리를 주름 잡고 오신 최정민 씨와 함께했습니다. 안녕!